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의 주제는 바로 매일 한 줌 견과류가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입니다. 여러분 혹시 바쁜 일상 속에 간단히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귀를 쫑긋 세우고 주목해주세요. 견과류는 오랫동안 건강식으로 사랑받아온 식품인데요. 호두, 아몬드, 캐슈넛, 피스타치오 등 종류도 정말 다양하죠. 그런데 이러한 견과류를 하루에 딱 한 줌, 약 삼십 지만 섭취해도 건강에 큰 이점을 얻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견과류는 심장 건강에 아주 좋아요. 오메가 삼 지방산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을 지원해줍니다. 특히 호두는 심장질환 예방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이런 성분들이 심혈관계 질병의 위험을 감소시켜준다는 점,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강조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뇌 건강입니다. 견과류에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. 특히 아몬드와 캐슈넛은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간식 중 하나로 손꼽히는데요. 시험 공부 중이거나 집중해서 일해야 할 때 견과류를 간식으로 챙겨보세요. 그 효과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세 번째, 견과류는 다이어트에도 좋은데요. 기름진 음식인데 다이어트에 좋다고요? 라고 의아해하실 수 있죠. 하지만 틀림없는 사실입니다. 견과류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 과도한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물론 과도한 섭취는 안 되겠지만 적정량으로 즐긴다면 오히려 체중 관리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면역력 향상 효과입니다. 우리는 특히 요즘처럼 계절이 바뀔 때마다 면역력 관리를 신경 써야 하는데요. 견과류는 비타민 이와 셀레늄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줍니다. 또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 노화를 늦추는 데도 일조한다고 하죠. 이렇게 매일 한 줌의 견과류가 건강에 가져다주는 이점들을 살펴봤는데요. 간편하면서도 든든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이 작은 습관, 오늘부터 여러분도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? 단, 견과류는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다는 점, 그리고 소금이나 설탕이 가미된 제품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, 그리고 활기찬 삶을 위해 한 줌의 견과류를 꼭 기억해보세요. 지금까지 건강의 작은 변화로 큰 행복을 만들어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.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